Is there a seat?
치앙마이 한 달 살기 오시면 뭐 해야 하나 고민 많으시죠?
아시나 진나.
보통 평일에는 국제학교 단기 schooling 보내는 분들도 계실 거고 같이 관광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그런데도 항상 애들 뭐 할 거 없나 고민 많으시잖아요. 그 중에 많은 분들이 치앙마이 사설 영어 캠프도 알아보시는 것 같더라고요. 사설 캠프가 가격도 꽤 저렴하고 하루 종일 각종 activity도 많이 하고 외국 애들이랑 영어로 놀 기회도 생기니까 좋을 것 같기도 하고요. 치앙마이에 이런 캠프들이 정말 많거든요. 그런데 여기 애들 보내고 나면 실제로 어떻게 프로그램이 진행되는지 알 수가 없잖아요. 애가 어리면 보내고 나서도 좀 걱정도 되고 그러시죠. 그래서 이번에 제가 스텔라를 따라서 사설 영어 캠프 한 곳을 직접 다녀와 봤습니다. 물론 모든 사설 영어 캠프가 이런 식으로 똑같이 운영된다고는 할 수는 없는데 그래도 미리 한번 보시면 여러분들이 결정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해요. 다 보시고 만약 여러분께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다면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가 제가 계속 포기하지 않고 영상을 만드는데 정말 큰 힘이 되거든요.
어, 큰일 났다. 아니, 안 가, 안 가. Oh my god.
보통 치앙마이 사설 영어 캠프들은 5일짜리 프로그램이 많더라고요. 그런데 이번에 제가 스텔라와 함께 다녀온 건 솔저 캠프라는 일요일 하루짜리 프로그램이었어요. 700바트면 아주 싼 가격인데 꽤 재밌어 보이는 activity가 많더라고요. 캠프를 모집하시는 분이 치앙마이에서 꽤 유명한 키즈카페 사장님인데 이번에 하는 솔저 캠프 말고도 꽤 다양한 캠프를 모집하셨더라고요. 괜찮을 것 같아서 한번 선택을 해봤습니다. 당일날 오전에 사장님이 운영하시는 키즈카페에서 같이 모여서 출발하기로 했습니다. 사장님 딸이 스텔라랑 동갑이래요. 그런데 학교는 안 보내고 홈스쿨링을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So after she studies, she will go play with her new friends every day.
Oh, every day.
Every day, new friends.
아, 여기서 홈스쿨링 하신다고? 아신 오늘 썽태우 타고 간대. 아신 좋겠다? 저 한 번도 안 타봤잖아.
친구 또 왔다, 아시나.
또 누구 왔네.
출발 시간이 다가오면서 아이들이 모이기 시작했는데 한국 방학 기간이라 그랬는지 20명 모집 인원 중에 한국애가 5명이나 되더라고요. 중국인보다 많은 비율이었던 것 같아요. 사실 이 정도로 한국 아이들이 많이 모이면 한국인 입장에서는 영어 캠프라고 하는 게 큰 의미가 있을까도 싶어요.
Stella.
재밌을 것 같아?
따라올 거야?
그럼. 아신이 바로 뒤에 따라갈 거야. 가면서 친구들이랑 좀 많이 사귀어놔. 그러면 재밌을 거야.
Why did you say you eat something wrong?
썽태우 두 대에다 아이들을 나눠서 태우고 갔는데 시내에서 한 20분 정도 떨어진 곳으로 가더라고요. 출입구에서 군인들이 통제를 하는 것 보니까 군부대인 것 같았어요. Soldier camp라고 하니까 무슨 military 캠프 같은 느낌이라 치앙마이에서 멀리 나가나 보다 했는데 생각보다 가까운 곳에서 하더라고요.
Why on earth are you here?
어?
Wait, is that your dad? Yes. Ooh. Congratulations.
Thank you.
다행히 스텔라는 차 타고 가는 잠깐 동안 말이 통하는 친구를 사귄 것 같네요.
Are you ready? No.
도착하자마자 바로 프로그램이 시작됐습니다. 나뭇잎으로 아이들을 위장시켜주는 것 보니까 첫 번째 activity로 camouflage를 하는 것 같습니다.
You guys can go find the leaf now.
There! Go! Find the leaf.
그래서 뭐 하는 거야?
Camouflage 하는 거.
아, camouflage를 하는 거야?
Now you don't find the leaf like that.
Wow. <laughs>
What are you doing? Bye bye.
아신아, 이 친구가 제 보스 아들이야?
아니, 여자야.
저 친구.
여자.
저 친구 여자야? 아, 남자 같은데?
Did you want to? First I didn't know what it was.
어때 느낌이? <laughs> Camouflage 끝난 거야?
뭔가 camouflage는 좀 대충 하다가 끝난 것 같아요. 아이들을 데리고 위장을 제대로 한다는 게 좀 힘들겠지만은 저는 그래도 activity 끝날 때까지 하는 건 줄 알았거든요.
아신아, 그거 뭐 비비탄 아니야?
아.
어쨌든 이렇게 첫 번째 activity가 끝나고 바로 간식을 먹었습니다. 간식은 오레오와 사과 주스예요. 간식을 먹고 두 번째 activity를 하러 왔습니다. 보아하니까 아마도 총을 쏘러 온 것 같네요. 이게 shooting gallery라는 activity인가 봐요.
아신이 총 쏘는 거 재밌을 것 같지 않아?
이게 스텔라가 가장 기대하던 activity였어요.
Okay, your turn. Who wanna do next? โจฮันไปเลย
조심 조심.
Next.
재밌어?
진짜 무거워.
잘 쐈네 엄청. 아신아 재밌어? 또 하고 싶어? 여기가 뭐 돈 내고 하는 데 같은데? 이게 서바이벌 하는 데인가?
그런데 여기가 어린이만 오는 곳은 아닌가 보더라고요.
서바이벌 하는 데 같던데.
저 멀리서 서바이벌 게임 하는 거 보니까 서바이벌 게임장인가 봐요. 아이들이니까 좀 위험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그래도 저 멀리서 하는 거니까 뭐 괜찮겠죠? 그런데 그건 부모인 저나 걱정하는 거고 애들은 총 쏘는 게 엄청 재밌나 봅니다.
와우. 보여줘봐 한번.
남자애들은 말할 것도 없고 스텔라도 엄청 재밌어 하더라고요.
재밌어?
Alright, guys.
천천히 내려와세요. 천천히.
두 번째 activity가 끝나니까 오후 1시쯤이더라고요. 이제 아이들 점심 식사 시간입니다.
Get one plate.
I want orange.
점심 식사는 바베큐 소세지로 만든 핫도그와 바베큐 치킨이었어요.
Ketchup and mayonnaise and yeah, if you don't get enough.
자연스럽게 친해진 아이들끼리 같이 모여서 식사를 하더라고요. 스텔라는 이날따라 배가 고팠던 건지 핫도그가 맛있었던 건지 두 개나 먹더라고요.
아신아 그렇게 맛있어? <laughs> 너 배고팠구나. 진짜?
이런 분위기에서 먹는 게 아무래도 더 맛있겠죠. 고맙게도 저희 식사도 챙겨주시더라고요. 저희는 돈 내고 가는 것도 아니니까 굶을 각오를 했었는데 그래도 이렇게 챙겨주시네요. 이렇게 저희 것도 챙겨주실 정도면은 아이들 식사는 넉넉하게 준비하는 것 같습니다.
아, 소세지를 여기다 직접 구웠구나. 와우, 소세지가 다 탔네.
아름다운 경치를 바라보면서 밥을 먹고 있을 때였어요. 제가 군대에서의 기억이 맞다면 이 소리가 사격장 사격훈련 소리 같거든요. 그게 맞다면 지금 아이들 캠프 장소가 사격훈련장 옆이라는 거예요.
이게 진짜 사격장이 있네.
얼마나 멀리 떨어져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소리는 이렇게 잘 들릴 정도의 거리란 얘기죠.
가까운 것 같은데.
전 여기서부터 이건 좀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하더라고요.
I can't believe I'm gonna ride the zip line. It goes all the way across the lake.
짚라인? 저 타고 싶어? 저 마지막에 타나?
After lunch.
점심 맛있었어?
그리고 식사가 끝나면 다음 activity를 할 때까지 아이들이 3, 3, 5 모여서 놀기 시작하는데 자유시간이 생각보다 꽤 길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이 이곳저곳 흩어져서 노는데 전 이때가 좀 안전사고 위험에 대해서 걱정이 들기 시작했어요.
데이트하는구만 완전히. <laughs> 데이트야? <laughs>
이렇게 높은 곳에 올라가서 놀면 떨어질 위험도 있고 이렇게 여러 명이 타는 그네에 아이가 지나가다가 부딪히기라도 하면 큰 사고가 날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아무도 안전사고에 대비를 하지 않고 있더라고요. 걱정하는 내가 과민한 건지 아니면 태국 사람들이 이런 걱정을 별로 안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저는 좀 불안해지기 시작하더라고요.
Line up, line up.
불안해 보였지만 어쨌든 점심시간이 안전하게 끝났고 다음 프로그램을 하러 갑니다.
청춘 시트콤 진짜.
조그만 전쟁 기념관 같은 박물관을 둘러보는 프로그램인가 봐요. 워낙 작은 곳이라 잠깐 들어갔다 나오는 정도였습니다. 태국 전쟁 역사 관련해서 설명해주는 프로그램이었는데 뭐 당연하겠지만 아이들이 흥미를 느끼기는 힘들겠죠.
근데 뭔데, 비비탄? Oh my.
박물관 다음 프로그램은 짚라인이에요. 애들 줄 선 거 보이시죠?
이게 무슨 줄인데 아시나? 아, 짚라인 한데?
애들이 오기 전부터 이것만 기다렸거든요. 그런데 애들이 기대했던 거 말고 미니 짚라인을 먼저 하더라고요. 이걸 기다렸던 건 아닌데 말이죠.
이 다음에는 이거 높은 것도 타나봐. 아, 알아? 여기서 잘 연습해야겠네, 아시니? 예.
여기서 또 문제가 이게 한 명씩 타야 되니까 애들이 엄청 기다려야 돼요. 기다리는 건 그럴 수 있는데 문제는 애들은 기다리기 지루하니까 아무데나 막 돌아다니는데 주변이 아주 안전하다고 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도 통제를 하는 보호자가 아무도 없어요.
이러다 애들 다치면 어떡하려고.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아까 멀리서 서바이벌 게임을 하는 사람들이 지금 애들 짚라인 타는 바로 앞까지 와서 게임을 하는데 저 사람들 들고 다니는 게 아무리 비비탄 총이라도 아이들 맞으면 정말 위험할 수도 있잖아요.
아, 저 비비탄 맞으면 아플 것 같은데, 애들. 저거 맞으면 엄청 아플 텐데, 애들. 위험하다, 여기. 조심해. 아시 조심해.
아까부터 계속 사격장 총소리는 들리지.
저 자식 내가 분명히 보드 타지 말라 그랬는데 이 자식 저거.
애들은 또 기다리기 힘드니까 딴짓하고 있지.
네. Oh my god. Oh my god.
바로 옆에서는 어른들이 몰려다니면서 서바이벌 게임하고 있지.
와, 그냥 막 해버리네.
이런 곳에서 아이들 모아놓고 액티비티 캠프를 하는 게 맞나 싶더라고요. 이것도 어쨌든 별 사고 없이 지나갔고 이제 진짜 짚라인을 타볼 차례입니다.
<laughs>
마지막까지 뭔가 안심이 안 되는 게 스텔라한테 타지 말라고 말하고 싶었는데 저거 보세요.
너무 가까이 있지 마, 이 밑으로.
얼마나 타고 싶은지 맨 앞에서 기다리고 있는 애를 타지 말라고 내려오라고 하지도 못하겠더라고요.
아신아, 너무 가까이 있지 마. 떨어질 수 있으니까.
아까 어른이 직접 타면서 체크를 했으니까 괜찮겠지 싶어서 내버려 뒀습니다.
<laughs> 안 무서워? 아신이 해낼 수 있을 거야.
아니, 줄 잡고, 줄 잡고. 아, 불안하다, 어째. 고! <laughs> 야, 저 나무 어떻게, 씨. 아, 뭐야, 뭐야. 야, 씨. 어, 큰일 났다. 아니, 안 가, 안 가.
아, 그런데 결국은 마지막에 일이 생기더라고요.
아신이가 가벼워서 그래. 좀만 기다려. 아, 이거 어떻게 해. 어, 걱정하지 마, 아신아. 어, 좀만 올 수 있겠어? 아이고, 아이고, 어떻게. 아신아, 걱정하지 마. 어, 가만히 있어도 돼. 그리고 밑에 물이라 걱정 안 해도 돼. 아저씨가 너 데리러 갈 거래. 아신아, 밑에 보트도 온다, 아신아. 아신이 구하려고 보트도 온다. 이거 사설 캠프 오겠어, 이렇게 해서? 아. 됐다, 괜찮아. 어, 다행이다, 아신아, 그지? 걱정하지 마. 올라가, 올라가, 다리 올려.
사실 위험한 사고가 난 건 아니니까 다행이긴 했는데 애가 지금 얼마나 무서울까. 그리고 또 엄마랑 아빠가 없었으면 더 불안했을 거 아니에요. 그걸 생각하니까 좀 울화가 치밀더라고요. 그래도 애들을 수십 명이나 데려와서 하는 건데 좀 더 안전에 대해서 철저하게 준비하는 게 당연하잖아요.
아신아, 또 탈래? <laughs>
저 이후로 스텔라는 다시는 짚라인 안 탄다고 합니다.
잘했어, 아신아. Very good picture.
어, 물 마셔. 놀랬지? 가운데 멈춰가지고.
그래도 타고 싶은 애들이 있네. 불안할 텐데.
Is that your ball? The balls?
Where is Where's the cookies?
I remember them like more. Hey, come on, let's go find some more balls.
쿠키?
Okay.
Wait.
Not yet. Not yet.
Not yet.
어.
Wait, wait, cookie.
Later. Everybody's here? Yeah. No. No. All the bullets, Daddy.
Not your kids, right?
All the bullets, my bullets. There's a bullet.
아이고.
Bullet back in his cup, please.
도대체 왜 이렇게 중요한 거야, 이 bullet이.
I was gonna bring them home, but then I just
아신아. 이게 왜 이렇게 중요한 거야, bullet이.
Yeah, he wants to bring it home to America in 2 days.
To the king with my crown, that's my bling, drama, what I always do.
<laughs> 걸렸네. <laughs> 와, 잘 도망갔는데.
I always
Fish, vegetable, eggs, chicken.
이걸 심는 거구나.
In there.
Let's go together, lemon.
벌써 끝났어? 그거 뭔지는 알고 싶는 거야?
What is this? What kind of leaf is this? What kind of plant is this? This is called
<laughs> 야.
ภาษาไทยคือ อะไรนะ
아,
บะใจ ไม่ใช่ผักชี อันนี้มันคือผัก กำปืน
아, 박치. 고수.
고수.
นั่น เป็นภาษาไทยเรียกว่า
또 bullet이야? Oh my god.
ไอเนี้ย
แล้วเจอใคร Pick it up.
เอาให้พี่คนนั้น
โอเค
미치겠다.
야, 니거 주면 안 되냐?
ไม่เอาดิน ไม่เอาดิน
Wash, we wash later, we wash for you.
Yeah, we will wash it later.
어쩌다가 또 bullet을 건드려갖고 또.
We will wash it out. 엄마 봐봐. 엄마 봐봐, 엄마.
Everybody come back.
마지막으로 사설 영어 캠프에 대한 제 생각을 정리해서 말씀드려 볼게요. 장점으로는 확실히 저렴한 가격을 들 수 있겠네요. 보통 국제학교 같은 곳에서 진행하는 영어 캠프는 가격이 꽤 비싸죠. 사실 비교 대상은 아니겠지만 국제학교 영어 캠프도 모두 만족하는 건 아니더라고요. 국제학교 summer 캠프가 한국인들 방학 기간에 하는 캠프라서 한국 학생들이 많이 모이거든요. 내 아이가 다양한 나라에서 온 아이들과 노는 경험을 시켜주기에는 전 좋은 사설 캠프 일주일짜리를 잘 구성하는 게 3주짜리 국제학교 summer 캠프를 가는 것보다 가성비 면에서는 더 좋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렇지만 치명적인 단점은 역시 사설 캠프는 보통 개인이 운영하다 보니까 체계적이지 않은 것과 함께 안전사고의 위험이 너무 취약한 게 아닐까 하는 거예요.
Don't forget your bullet.
물론 스텔라가 다녀온 게 soldier 캠프다 보니까 좀 더 주변 환경이 안전하지 않을 수도 있을 텐데 보통 사설 캠프가 activity하고 field trip 같이 멀리 나가서 하거든요. 아무래도 불안한 마음에 따라가 본 것도 있지만 따라가서 보니까 안전에는 확실히 취약하다는 생각이에요. 지금까지 스텔라가 다녀온 사설 영어 캠프를 같이 지켜보셨는데요. 도움이 좀 되셨나요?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까 그 친구 여자.